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일일 오후 네 시입니다. 지금 푸틴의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언제 침공하느냐, 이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이미 우크라이나의 동부 지역에서는 러시아군이 뒷받침하는 이 반군이 계속 우크라이나 정부군을 향해서 포격을 가하고 있습니다. 이걸 빌미로 해가지고 러시아군이 지금 약 이십만 명을 동원해가지고 우크라이나를 삼면에서 포위하고 있는데 총공세를 펼칠 것이다. 이미 푸틴이 침공을 결심했다 하는 이야기가 바이든 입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침공작전이 시작된다면은 세계 역사가 바뀔 겁니다. 유럽의 한복판에서, 그것도 우크라이나라는 아주 큰 나라, 인구 사천만의 면적이 프랑스만한 그 지역이 전쟁터가 된다면은, 더구나 러시아는 핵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응을 해서 미국이 주도하는 이 나토 동맹이 대응을 한다면은 그 이후의 사태는 세계 전체가 이 전쟁에 휘말려 들게 될 것입니다. 이게 제삼 차 세계대전이 아니라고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러시아, 중국, 북한 대륙 세력이죠. 대륙 세력 대 미국, 유럽, 일본, 한국 이 중심선의 해양 세력이 뭉쳐가지고 대결하는 새로운 냉전 아닌 열전의 시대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서 한국의 대통령 선거가 치러집니다. 한국 대통령 선거에도 큰 그림자를 드리우게 될 것이고 대선에 일정한 영향을 줄 것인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침공작전이 시작되면은 이재명 후보에게 불리하고 안보 대통령을 자처하는 윤석열 후보에게 유리한 여론이 형성될 것이라는 게 저의 희망입니다. 그런데 이 마지막에 외교 노력을 통해서 이 사태를 회피해 보자고 하는 움직임이 또한 벌어지고 있습니다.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이 나서가지고 푸틴과 한 시간 이상 대화를 하고, 그리고 마크롱 대통령이 다시 바이든과 통화를 해서 푸틴 바이든 회담을 주선하겠다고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바이든 대통령은 원칙적으로 정상회담 하자. 다만 조건이 있다.
그 사이에 푸틴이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 안 된다 조건을 딱 달았습니다. 오는 이십사 일 유럽에서 라브로프 러시아 외무장관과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이 회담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회담에서 정상회담에 대한 장소 문제라든지 시기 문제가 만약 합의가 된다면은 조금 시간을 벌게 되는 거죠. 그러나 한편 군사적 측면에서는 이미 결심을 했다. 침공이 목전에 이르렀다. 며칠 내로 침공한다 하는 이야기가 바이든 그리고 오스틴 미 국방장관 그리고 영국 정보기관을 통해서 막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 정부는 유엔에 공문을 하나 보냈습니다. 즉 우리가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은 푸틴이 우크라이나를 침공해가지고 우크라이나 정부 요인들 상당수를 죽이든지 감옥으로 보낼 것이다. 그 명단이 있다. 말하자면 숙청자 명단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크라이나는 매우 불리한 상황입니다. 이십만의 병력이 있지만은 이 정예 부대인 러시아의 침공에 군사적으로 대응하는 것은 상당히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와 좀 사정이 비슷한데 키예프라는 이 수도가 이 국경선에 너무 가까이 있습니다. 한 수십 킬로미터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키예프는 인구가 삼백만인데 신속하게 키예프를 포위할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이 벨라루스라는 나라가 있는데 우크라이나와 접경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가 지금 러시아의 완전히 위성국 비슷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합동군사훈련을 한다면서 러시아가 삼만 병력을 보냈는데 훈련이 끝나도 돌아가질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침공작전에 가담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추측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푸틴이 지금 모르는 게 있죠. 이 전쟁이라는 것은 계획대로 되지 않습니다. 뭘 모르느냐, 예측할 수 없느냐 하면은 군사적으로는 우크라이나 정규군을 무찌른다 하더라도 지금 반러시아 정서가 매우 강한 우크라이나의 시민들이 지금 자체 무장을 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나올 거냐는 겁니다. 정규군이 무너졌다고 해도 이 사람들이 게릴라 부대로 변해가지고 끝까지 저항하면은 그때부터는 러시아 군대는 완전히 수렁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러시아 군대가 이십만 명 가지고 그 넓은 우크라이나를 장기 주둔해 가지고 억압 통치를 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장기적으로 보면은 푸틴이 만약 본격적으로 침공을 하면은 이것은 장기적으로는 러시아에도 불리하고 푸틴의 종말을 예약하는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전술적으로는 이깁니다. 그러나 전략적으로 장기전으로 과연 러시아가 자유세계 전체를 상대로 해가지고 이길 수 있느냐, 핵무기 가지고만 이길 수 있느냐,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지금 푸틴의 이런 야욕 때문에 나토가 전례 없이 단결을 했습니다. 미국의 지도하에 가장 <clears throat> 러시아에 대해서 온건하던 독일까지도 만약 침공하면은 지금 유럽이 상당량의 천연가스를 러시아로부터 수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많은 수입을 한 나라가 독일입니다. 독일이 만약 지금 공사가 거의 완료된 러시아 천연가스 파이프라인의 가동을 중단시켜 버리면은 어마어마한 경제적 어려움을 러시아가 겪고 있습니다. 겪게 되는 것입니다. 바이든은 우리가 군대를 보내서 우크라이나를 보호하지는 않겠다. 그러나 침공하기만 하면은 역사상 예가 없는 엄격한 금융제재 그리고 경제제재를 하겠다고 이미 여러 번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러시아는 자원을 팔아서 말하자면 국가를 운영하는 나라입니다. 자원 수출이 과연 제대로 되겠느냐? 물론 중국이 러시아 천연가스를 수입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만 그것은 양도 적고 여기에다가 금융제재, 즉 달러 결제를 못하게 한다. 달러 결제를 하는 그 시스템에서 러시아를 배제해버리겠다. 그러면 러시아가 고립되는 거죠. 무엇보다도 세계 여론으로부터 고립되는 거죠. 그랬을 때 러시아 사람들이 경제난과 푸틴이 세계에서 독재자로 전쟁 범죄자로 고립되는 걸 보면서 계속 묵묵히 푸틴의 통치에 순응하겠느냐 하는 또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푸틴이 우크라이나를 눈에 가시로 여기느냐? 제일 중요한 게 민주주의입니다. 우크라이나가 독립국가로서 민주주의를 발전시키는 것은 못 보겠다는 거죠.
마치 북한이 대한민국을 눈에 가시로 여기는 게 대한민국이 민주주의를 해가지고 이렇게 발전하는 걸 두고 못 보겠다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적화통일해야 되겠다는 이야기고, 푸틴도 우크라이나의 민주주의를 말살해야 되겠다는 겁니다. 설사 우크라이나가 일시적으로 러시아에 굴복한다 하더라도 굴복하는 과정에서 세계의 여론이 들고 일어날 것이고, 그리고 자유세계가 가진 이 자원, 자산, 힘이 총동원될 것입니다. 국내 대선 여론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냐 하면은 우리가 우크라이나 사태로부터 얻는 결론은 너무나 명백합니다. 우크라이나가 이렇게 코너로 몰리게 된 것은 가지고 있던 핵무기를 포기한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미국의 약속을 믿고 포기를 했습니다. 핵무기를 포기하면은 미국, 러시아, 영국이 당신들의 안전을 보장해 주겠다 해가지고 천구백구십사 년 부다페스트 메모란덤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그게 휴지 조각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재빨리 나토에 가입해가지고 동맹 체제 하에 들어갔어야 되는데 우크라이나 정정이 불안해가지고 그 시기를 놓쳤습니다. 이걸 틈타가지고 푸틴이 우크라이나에 있는 친러, 친러시아 정치인들을 선동해가지고 어, 나토에 가입하는 것을 막고 하다가 나중에는 두 차례나 걸쳐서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가지고 친러 대통령을 쫓아내버렸습니다. 그만큼 우크라이나 사람들의 반러시아 감정 그리고 민주주의를 향한 열정이 강합니다. 이걸 과연 꺾을 수 있겠느냐 이거죠. 그러니까 핵도 없고 동맹도 없으니까 당하는 겁니다. 지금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은 바로 핵도 없고 동맹도 없는 그런 대한민국이 될 가능성이 농후한 것 아닙니까? 이재명이가 추진하는 이 종전선언이라는 것은 바로 한미동맹 해체로 가는 길을 여는 것입니다. 이재명 되면은 대한민국도 우크라이나 된다. 이런 인식을 국민들이 갖게 될 때 우크라이나 침공은 이재명에게 매우 불리하게 될 것입니다. 또는 이재명 세력이 우크라이나를 아주 조롱하면서 러시아 편을 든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국민들이 그것을 감내하겠습니까? 또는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은 북한과 중국이 전쟁을 할지도 모른다. 전쟁이냐 평화냐. 평화를 원하는 사람은 나를 뽑아라. 전쟁을 원하면 윤석열을 뽑아라. 이렇게 또 선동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평화나 전쟁, 전쟁이냐 선동하면은 평화 쪽으로 넘어가는 사람들이 일정하게 있기는 있어요. 그러나 그 평화가 바로 공동묘지의 평화, 김정은을 모시는 평화라는 걸 가르쳐 주면은 그 선동에 넘어가겠습니까? 더구나 무엇보다도 세계 정세가 일제히 푸틴 규탄으로 가는데 문재인 정부가 나서가지고 이재명이 나서가지고 그 푸틴의 침공을 정당화해주는 그런 논리를 펴면은 잘, 잘 살고 잘 배운 우리 국민들이, 유권자들이 참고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크라이나 사태는 대한민국 대선에 영향을 주지만은 결코 이재명에게 유리하지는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